첫날 밤에 부부가 딱 만나서 이제 딱 스킨십 남자가 들어가려고 하는데 여자가 딱 치면서 동무 우리 이러자고 결혼했습니까?
그러세요? <laughs>
<laughs> 이런 얘기가 있거든요. 아니 사실 이렇게 스킨십을 하기 위해서 결혼을 했는데 여자가 발가락 놀라는 거예요. 그래서 안 놀랐습니까? 이게 달라요. 사실 진짜요. 남이랑 북한이랑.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중고차는유미카, 꽃배달도 유미카의 이유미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우리 김도정 언니를 모셨는데요. 아, 옆에 우리 남편분께서 같이 나오셨습니다. 오늘은 진정한 남남북녀 커플을 모셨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께 소개 한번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함북도 경성에서 남한으로 온 김도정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laughs> 네. 우리,
김도정의 남편 이근길입니다.
네.
<laughs>
<laughs> 되게 쑥스러워 하신 것 같은데, 아, 지난번에 우리 도정 언니가 저희 유튜브에 나오셔서 대한민국 와서 5일 만에 정말 장동건 같이 생긴 남자를 만났어요. 그래서 제가 뿅 가서 얼른 시집을 갔죠. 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장동건 같은 남자라고 분명히 여러 번을 얘기를 하셨거든요.
아니에요?
<laughs> 네.
아닌 거예요?
어?
내 눈에 콩깍지다.
그거는 <laughs>
<laughs> 네.
<laughs> 음.
제 눈에 안경이라고.
아,
<laughs>
어, 야, 왜?
그렇죠.
예.
<laughs>
네. 내 눈에 안경 맞다.
예.
그런 말을 쓸 때 우리는 콩깍지 뭐 이런 말을 쓰는데, 네.
그러지. 예.
뭐 장동건 그분은 볼 일이 전혀 없으니까 괜찮습니다.
예.
<laughs> 네. 네. 사실 우리 도정 언니가 2000 몇 년도 오셨죠?
7년도.
2007년도 당시에는 탈북민들이 많이 알려지지 않은 시기였거든요. 그리고 하나원에서 교육을 줄 때 나가서 결혼을 하는 거는 조금 사회생활 하다가 우리 대한민국 문화에 대해서 아신 다음에 결혼을 하세요. 가자마자 나가자마자 결혼해서 이혼하신 분들도 많습니다. 이런 얘기를 좀 해주시거든요. 문화적 차이가 있기 때문에. 딱 만났을 때 어떤 면이 제일 좋아서 만나셨습니까? <laughs>
그냥 처음에 봤을 때 좀 솔직함 그런 면에서 내가 반한 것 같아요.
네. 아, 그때만 해도 북한 여자 이러면 조금 저도 이제 그 당시에 왔지만은 막 이렇게 막 호감, 환심을 쌓는 것보다도 어? 저 여자가 북한 여자야? 막 이런 좀 눈빛으로 볼 때거든요.
그렇죠. 응.
어.
예.
그때 내가 만날 때 당시는 걔도 뉴스에서 좀 많이 조금 활성화되는 시기였어요.
네. 네. 아, 북한 여성들이.
예, 그렇게 북한 사람하고 들어오는 건 아니었어요. 그냥 아, 북한 사람이 이렇게 힘들게 오고 있구나 그런 이미지였기 때문에 아, 고생은 했겠구나.
아하. 아. 아. 아하. 이 얘기를 들어보니까 천생연분이네요. <laughs> 사실 북한 여성들이 북한을 거쳐서 중국에서 잠깐 머물었다가 한국에 오신 분들이 많잖아요.
네.
한국 남자, 한국이라는 것 자체가 브랜드였잖아요, 우리한테는.
그럼요.
네.
예.
대단한 파워로 생각했어요.
얼마나 빛이 나고. 예.
그렇죠.
<laughs>
빛이 나고 한국 남자들 그냥 만나기만 해도 그냥 침 질질 흘리고 만나서 시집 간다? 이거는 상상도 못할 일이었어요. 진짜 그랬거든요. 그러던 남성을 우리 대한민국에 와가지고 진짜 남한 남자랑 결혼을 하는 거잖아요. 선자리에서 그렇게 설렜습니까?
환상이죠. 우리가 이제 TV로만 접할 수 있었기 때문에 TV에 나오는 한국 남자들 얼마나 멋있어요.
아, 그렇지. 그렇죠.
TV에서 봤던 그런 상상을 했는데 참 그것이 아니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앉아서 이제 얘기도 해보고, 아, 이거는 내가 드라마에서 접해봤던 이런 사람들하고 또 이렇게 현실로 이런 남한 남성분을 만났을 때는 다른 또 이제 면을 보게 되는 거죠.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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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특히 함북도 사람들은 억양이 되게 높고, 예, 여기 말하는 사랑의 표현도 되게 거칠거든요.
음, 음. 그렇죠.
예, 터프하고.
음.
근데 이분들은 말을 아주 그냥 속이 간도 쏙 빼올 것처럼.
그렇지.
저, 어.
빼올 것처럼 아니라 뺏깁니다, 일단은. <laughs> 만나는 순간부터.
<laughs> 그러죠.
예.
예, 이제 살랑씩 조근조근 천천히 아주 요렇게 이제 집중이 되게 이제 말을 해주잖아요.
어, 어, 응, 어.
그게 이제 저는 적응이 안 되고 막 그 닭살이 막 돋는다고 해야 되나 막 이런 식으로.
아,
근데 다음 날 전화가 왔는데 참 내가 처음 접한 전화인 거죠.
그렇지.
핸드폰으로.
그렇지. 핸드폰이 있지만 올 데가 없어, 전화가.
예. 우리가 이제처럼 공용전화에서 우리 사람들끼리는 통화를 해봤는데, 근데 전화로 내가 이제 남한분하고 직접 전화를 해본 거는 처음이에요.
음, 음. 아,
근데 나는 그 전화를 받는 순간 있잖아요. 말을 못했어.
왜?
우리는 여보세요 이러는데 여보세요.
음. 어.
엄마 이게 남자인데 이게 있잖아. 너무 적응이 안 가고 이게 뭐지?
도정 씨, 어제 잘 들어가셨어요. <laughs>
아무튼 그래서 말을 못하고 전화를 껐어.
음, 음,
이제 다시 전화가 오잖아요. 전화가 오면 나는 한참씩 그 벨이 울리는데 그걸 쳐다보고 있어. 받아야 돼 말아야 돼 받아야 돼 말아야 돼.
음, 음,
항상 고민하거든요. 그래도 예의니까 받아. 일단 받으면 내가 무슨 얘기를 해야 되겠는지도 몰라.
음,
지금은 전화를 받으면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이런 말이 스스럼 없이 나오는데
음. 초반에는 그런 게 없었죠. 할 줄을 몰랐지.
그걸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도 모르는 거죠.
음, 음.
예.
<laughs> 음.
그래서 이제 그게 조금 저는 적응이 잘 안 됐어요.
그러면은 우리 선생님께서는, 우리 사장님께서는 제가 어떻게 방송이라서 어떻게 호칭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그 도정 언니를 처음에 딱 만났을 때 표현을 이게 우리 북한말로 말하면은 애정 표현, 아무튼 사랑한다 이런 표현을 어떤 식으로 하셨습니까? 북한에는 사실 여기는 누군가를 좋아하거나 사랑하거나 사랑한다 하면은 사랑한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도종 씨를 제가 사랑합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laughs> 북한에서는 사랑한다는 말 자체가 없거든요.
예. <laughs>
어떻게 얘기를 하셨습니까?
솔직히 우리는 아, 사랑한다, 좋아한다.
프로포즈. 네. 사랑한다라고 얘기를 했더니 언니 표정은 어땠습니까?
처음에 좀 거부감을 느낀다 그래요. <laughs>
<laughs>
여기 남한 분들을 이렇게 보면은 사랑한다, 좋아한다 흔하게 듣고 얘기하는 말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데 북에서 오시다 보니까 이런 말을 해보지도 못했거니와 들어보지도 못했던
그렇지.
그럼요, 그럼요.
말들이니까 거부감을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참 안타까운 게 좋은 말은 많이 해야 되고 겪어야 되는데 그걸 못했다는 게 참 안타깝네요.
그럼요.
그게.
네. 그러면은 우리 도정 언니랑 결혼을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게 된 시점은 언제부터였습니까?
한 달 정도 됐나. 근데 아, 이 사람 진짜 괜찮은 사람이다. 그런데
아, 그러셨구나.
그러다가 한 거의 1년이 넘어가니까 좀 생각하는 게 좀 길어지더라고요. <laughs> 왜 그런 현상이 생기냐면은 자기 거래는 그 관념이 없어요.
아. <laughs> 아.
이렇게 가지고 있으려는 욕망이라는 것보다 이걸 들어오면은 써야 되는 욕망이 더 큰 거죠.
아.
그러니까 모으면서 살아야 되는데 모으지 말고 그때그때 벌어서 그때그때 쓰자. 그 시기다 보니까 아, 이 사회하고 안 맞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아, 이게 같이 살면은 이게 문제가 되는구나. 그때 느꼈죠.
이게 북한에서는 저장, 저축 이런 개념이 없어요.
네.
오늘 벌어서 오늘 살고 내일 거는 내일 다시 벌어서 생각하면 되니까.
<laughs>
왜냐면 뭐 은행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뭐 이렇게 활성화가 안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 그렇게 생각했을 수도 있거든요.
예.
이 문화적 차이예요, 어떻게 보면은.
이게 문화적 차이인데 이게 여기서는 엄청난 거거든요, 이게.
그렇죠.
그럼요, 엄청난 거죠.
예?
사실 내 자체가 오늘 눈 뜨고 살아있음에 아침에 일어나면 감사한 거잖아요.
그렇지.
내가 오늘 또 살아있기 때문에 오늘 또 열심히 일해서 또 사는 거예요. 그리고 열심히 일해서 모았는데 내가 이제처럼 중국에서 살면서 붙잡혀 가게 되면 다시 올 수도 있지만 없을 확률이 더 많고 정말 이거는 우리가 죽 써서 개준다는 이런 말도 있잖아요. 내가 열심히 일해서 모았던 것을 나는 구경도 못 해보고 써도 못 보고 버려야 된다는 이런 불안감이 항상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저축을 할 생각을 안 하는 거죠.
그러면은 처음에 우리가 이제 부부로 이루어지자면은 그 좀 스킨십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뭐 이거는 인간이 어떻게 보면 본능적인 거라. 어떻게 스킨십을 받아들이던가요? 응?
좋아야지 뭐.
<laughs>
<laughs>
<laughs> 아이고.
아니 이게 왜 이런 질문을 하냐면은 북한에서는 성교육 자체가 없거든요. 아예 없거든요. 그래서 이런 얘기가 있어요. 첫날 밤에 부부가 딱 만나서 이제 딱 스킨십 남자가 들어가려고 하는데 여자가 딱 치면서 동무 우리 이러자고 결혼했습니까?
그러세요?
<laughs> 이런 얘기가 있거든요. 아니 사실 이렇게 스킨십을 하기 위해서 결혼을 했는데 여자가 발라당 놀라는 거예요. 그래서 안 놀랐습니까? 이게 달라요. 사실 진짜요. 남이랑 북한이랑.
아유 똑같은 얘기지 뭐. 아, 왜 그러세요?
<laughs> 재밌어요.
<laughs>
<laughs> 아, 제가 이게 좀 재밌는 얘기가 나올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질문을 했는데 안 나오네요, 여러분. <laughs> 네, 다음 얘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토정원이랑 살면서 정말 북한 여성 하게 되면은 억척같이 산다라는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왜냐면 실향민 분들이 옛날에 오신 실향민 분들이 넘어오셔서 내려오셔서 정말 열심히 살아서 갑부가 되신 분들이 많잖아요. 어떻게 보면 우리가 후손이기 때문에 그래서 북한 사람, 북한 여성 하면 굉장히 악착같이 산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 정말 악착 같은 면이 있었습니까?
처음에 딱 왔는데 그냥 열심히만 일하는 거예요. 자기 몸이 축나는지도 모르고.
그러면은 지금 명태 이 사업을 시작한 지 얼마나 되셨죠?
지금 12년 정도 됐어요.
아, 12년 정도, 12년 동안에 거의 쉬는 날 없이 일했다라고 저는 이제 그렇게 알고 있었거든요.
예. 예.
그만큼 이제 열심히 사신 거잖아요. 북한 여성이랑 살면서 이렇게 억적 같다는 얘기가 나올 만큼 그렇게 인정을 하십니까?
진짜 처음에 시작해서 한 3, 4시간씩 잔 것 같아요.
아, 그렇게 열심히 일했구나.
예. 그러면서 일을 하기 시작했는데 서울, 가평을 왔다 갔다 하면서 일을 하는데 진짜 긁고 나가지고 3, 4년이니까 보면 막 완전히 축나는 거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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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러면은 지금 우리 토정 언니랑 같이 북한 여성이랑 같이 살면서 지금 명태장 일을 시작한 지 12년 정도 되셨다고 하셨잖아요.
살면서 제일 행복한 순간이 있다면?
같이 이렇게 집에 들어가서 누우면서 자식하고 같이 있을 적에가 최고 행복하죠.
아, 제일 행복하구나. 네. <laughs>
그리고 지금은 자식이 이렇게 성장하고 그런 거 보면은 좀 뿌듯하고 그리고 잠잘 때가 최고 예쁜 것 같아요.
아이고, 잠잘 때가 최고로 예쁘다는 거는 네가 그냥 입 닥치고 가만히 있으니까 예쁘다 이거 아니에요?
그게 아니고 왜?
혹시? <laughs>
가만히 있으면 여기 아프다 여기다 심하니까.
아, 여보, 나 여기 아파,
그 말이 그 말이야.
<laughs>
주물러줘. <laughs> 라고 하는데 잠잘 때는 주물러달란 말이 없어.
아유, 참 이기적이야.
야, 이거 제가 지금 오늘 사실 이런 인터뷰를 듣고 싶은 게 아니었는데 너무 너무 솔직하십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아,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언니가 지난번에 또 나오셔서 정말 이렇게 억척같이 살아온 인생 이야기를 많이 하셨는데 또 저희 유미카 유튜브에 또 나올 때쯤 시점에 또 다시 아픈 일이 생겼다고, 힘든 일이.
네.
아, 어떤 일이?
코로나로 이제 많이 힘들었어요. 사실 제가. 그러던 찰나에 우리 유미카에서 저를 또 이렇게 초대를 해주셔가지고 제가 여기에 나오다 보니 우리 유미카의 시청자분들이 정말 내가 그렇게 어려운 시기에 우리 상품을 이용을 해주시고 힘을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용기를 또 얻어서 오늘 또 이 자리도 오게 된 것 같아요. 그 방송이 나가기 하루 전에 제가 그렇게 내 새끼같이 애지중지 생산하고 만들고 저장을 해놨던 상품이 저장고가 다 고장이 나가지고 그냥 창고 전체를 버려야 되는 그런 상황이 이제 왔어요. 사실 죽고 싶었어요. 왜 나는 열심히 뛰는데 맨날 제자리인 거예요. 그냥 생산량이 절반이 이제 네, 내가 1년을 팔아야 되는 상품이 절반량이 다 그런 상황이 되고 하다 보니 네.
아이고야. 아예 녹아서 썩어버린 거예요. 아이.
근데 이제 정신 차리고 보니 이제 주문이 막 들어오고 이제 했는데 그 후에 또 응원의 댓글도 많았어요. 그리고 또 가게도 찾아와 주셔가지고 정말 이제 힘을 주신 분들도 많고 지금도 꾸준히 잘 이용해 주시고 있어서 다시 힘을 얻었어요. 그래서 이제 요즘은 또 힘을 내고 새로운 상품을 만드느라고 예, 이제 거기에 모든 힘을 지금 다 쏟고 있는 거죠.
아이고, 다행이다. 아하, 네. 어떤 상품을?
이젠 집에서 드시기 쉬운 방법으로 소포장으로 이런 거를 좀 많이 연구를 하다 보니 네.
코다리를 그냥 즉석에서 포장만 뜯어서 끓여 먹도록.
네, 그렇게 이제 지금 생각을 해서 다 세척을 해서 토막을 내서 소분해서 이제 포장도 하고 네, 또 맹태고추장도 생각을 해보고, 예, 네, 맹태를 이제 듬뿍 넣어서, 예, 이제 그렇게도 이제 생각을 해보고, 또 집에서 그냥 렌지에 바로 데워서 드실 수 있게 조리를 해서 보내는 방법.
아, 좋다. <gasps> 코다리 고추장? <gasps> 아우, 맛있겠는데.
제가 이제 많은 우리 유미카 시청자분들한테서 받아들인 그게 아이템이에요, 사실.
아하, <gasps> 그렇구나.
네. 네, 그래서 감사했습니다. 힘들었지만 또 다시 일어날 수 있어서. 예.
그렇죠. 한 번 넘어진 게 아니잖아요.
그럼요.
우리 사장님께서 자꾸 왜 제자리다 제자리다 하는 거를 제가 알만 할 것 같은데 자꾸 열심히 하는데 제자리예요.
예.
<laughs> 이제는 좀 오뚜기같이 우뚝 일어나는 그런 또 인생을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지난번에 저한테 이런 얘기를 한 게 제가 잊혀지지 않는데, 운전을 하면서 그냥 확 굴러버릴까, 응? 벼랑 끝에 그냥 혹 그냥 처박을까 뭐 이런 생각도 하셨다고 해가지고 얼마나 힘들었으면 저런 생각을 하셨을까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 타이밍에 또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막 주문을 해주셔서 정신이 없어서 그 고비를 이겨냈다라고 합니다.
네.
네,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 나오시게 된 거는 인사의 말씀도 드리고 싶어서, 네, 제정신이 아니다 보니까 택배도 조금 이렇게 조금 오차가 있었다라고 해요.
<laughs> 네.
그래서 우리 시청자분들 이해를 해주시기를 진심으로 부탁드립니다.
<laughs>
<laughs> 아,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우리 유미카 시청자분들께 하고 싶은 얘기가 있으면은 마음껏 하세요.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이런 기회를 줘서. <laughs> 제가 정말 남한에 와서 힘든 고비 너무 많이 겪었습니다.
네. 네.
그래도 그때마다 저를 살아라고 힘을 주신 분들 너무너무 많습니다.
네.
우리 유미카 시청자분들도 또 이제 많은 응원이 저한테도 포함이 돼 있습니다.
네.
멀지 않으면 이제 음력설도 되오고 하니까 우리 유미카 시청자분들 저 믿고 좋은 상품으로 보답할 것이니 꼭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네. 네. 아, 네. 우리 유미카 시청자 여러분들도 많은 이용을 해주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